가끔 일본을 왜나라, 왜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왜나라라는 말이 이때 야요이 시대에 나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어중이 떠중입니다. 지난번보다 얼굴이 좀 더 밝아지지 않았어요? 영상 찍은 거 보니까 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집 구석탱이에 옛날에 와이프가 벼룩시장 갔을 때 사온 조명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거 사놓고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썼는데 이거를 좀 갖다가 여기다가 설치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한번 이렇게 시험적으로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쓸데없는 얘기는 그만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조몬시대, 구석기 시대 얘기를 잠깐 해드렸는데요. 그 조몬시대 때에 빙하기가 끝이 나면서 날씨가 따뜻해지고 사람들은 이동할 필요가 없게 되죠. 정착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 그때 중국 땅에서 벼농사법도 전래가 되면서 농사도 시작을 하게 돼요. 자, 어느 한 곳에 정착을 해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게 농사 짓는 게 한 사람 두 사람보다는 10명, 20명, 30명, 사람이 많을수록 생산성이 더 증가를 하잖아요. 아, 역시 사람이 많아야 더 많은 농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집단 생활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농사를 짓고 많은 농작물을 만들어내다 보면은 당연히 잉여 생산물이 생겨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 남은 곡물들을 어디다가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부터 창고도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일본어로 다카유카시키 소고라고 하는데, 어떤 거냐면 창고 바닥이 땅에 붙어 있지 않고 땅으로부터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나무 막대기 4개 정도 이렇게 세워서 그 위에다가 집이라고 해야 되나? 그 위에다가 창고를 짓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쥐들이 몰래 들어와서 곡물을 먹어버릴 일도 없어지고, 땅에 붙어 있으면 습기가 차는데 습기가 생겨서 농작물이 썩어버리는 일도 많이 줄어들게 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이 점점 더 커지면서 각 지역에 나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 지역에 큰 나라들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이랑 똑같아요. 싸움이 납니다. 땅이 좁으니까 더 이상 농사 지을 곳도 없으니까 옆 나라를 침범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옆에 나라에 가서 야, 우리가 조금 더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너네 땅 좀 줘라 얘기를 하면은 안 주겠죠. 그러니까 무기를 들고 쳐들어가서 전쟁을 일으키는 거죠.
이전까지는 구석기 시대라고 해서 돌로 만든 무기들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때에는 한반도 그리고 중국 대륙이랑도 교류를 하기 시작할 때라서 그 한반도 중국 대륙으로부터 철, 청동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철로 만든 무기들을 사용을 해서 싸움을 합니다. 그 증거로서 이때 어떤 유적이 발견이 됐냐면 그 조그만 마을 주변을 이렇게 빙 둘러싸서 호를 파놓은 흔적들이 발견이 돼요. 옆 나라에서 쳐들어왔을 때 제대로 방어를 할 수 있도록 그런 호를 파놓았던 거죠. 아참, 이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이때 시대를 야요이 시대라고 하는데요. 왜 야요이 시대라고 하냐면 그 전 시대였던 조몬 시대랑은 조금 다른 형태의 토기가 도쿄의 야요이 니초메라는 마을에서 발견이 됐기 때문에 그 마을 이름인 야요이 니초메라는 호칭을 따서 야요이 시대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별거 없죠? 간단합니다. 다들 한 번은 들어보신 적 있는 이름일 텐데 가끔 일본을 왜나라, 왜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왜나라라는 말이 이때 야요이 시대에 나온 말이에요. 중국 역사서인 한서, 지리지라는 책에서 이 일본 열도를 왜나라라고 언급했다는 내용이 기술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왜나라를 일본어로 읽으면 와노쿠니라고 하는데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제가 일본 만화 원피스를 많이 보는데 지금 와노쿠니라는 국가 얘기가 나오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 와노쿠니라는 이름도 여기서 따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때 일본 땅에 100여 개 정도 되는 국가 집단들이 있었는데 이것들을 통틀어서 왜나라라고 불렀던 거거든요. 근데 이때도 지금 우리 살던 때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그 100여 개 되는 왜나라 중 하나인 노국이라는 나라가 하나 있었어요. 일본어로는 나노쿠니라고 하는데 이 나노쿠니는 중국의 후한이라는 나라에게 조공을 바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그 후한이라는 나라의 황제인 광무제에게 금으로 된 도장을 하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랑 뭐가 비슷하다고 느꼈냐면 왜 지금도 우리나라 한국이나 일본이나 미국한테 인정받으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잖아요. 꼭 한국, 일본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그러니까 이때의 강대국은 중국이었던 거죠. 한국이 봤을 때, 일본이 봤을 때 이때의 중국이라는 나라, 후한이라는 나라가 선진국이고 무언가 배워야 되고 인정을 받아야 되는 나라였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 사는 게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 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조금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잘 설명을 드렸나 모르겠는데 이번에도 잘못된 점이 있거나 하면 밑에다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